안녕하세요. 단국대학교 일본연구소 에이치케이 플러스 사업단 향기인문학센터 지역 인문자산 특강을 담당한 강남대학교 명예교수 홍순석입니다. 오늘 향기인문학 강좌는 백암농요의 보존과 계승입니다. 오늘 강좌에서는 용인시 백암면 지역에 전승하는 백암농요의 생성 배경과 전승에 대해 살펴보고 백암농요의 사설과 음악적 특징, 무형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 보존과 계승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백암농요의 생성 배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백암면은 용인시에서 대표적인 농업지역입니다. 최근까지 농업을 위주로 생활하는 지역이며 용인시의 대표적인 농산품인 백옥쌀이 생산되는 곳입니다. 백암지역은 조선시대에도 곡창지대로 알려졌던 지역이기에 논농사와 관련한 다양한 세시풍속과 놀이가 계승되고 있습니다. 백암에서 계승된 백중절의 세시풍속은 이천십사 년도에 백암 백중문화제로 부활되었으며 이제는 용인시의 민속예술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백중절에서 행했던 전통놀이 씨름은 백옥살 씨름단으로 전국에서 명성을 날리고 있습니다. 백암농요는 이러한 민속예술과 같은 발원지에서 생성된 소리입니다. 현재까지 전승하는 백암농요는 박상옥 명창의 조부인 박금영, 오늘 네, 백암농요의 보존과 전승에 대해 구체적인 목사를, 목차를 살펴보면 먼저 백암농요의 생성 배경과 전승, 백암농요의 구성과 음악적 특징, 세 번째로 백암농요 보존의 활동, 네 번째로 백암농요의 전수와 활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까지 전승하는 백암농요는 박상옥 명창의 조부인 박금영 선생부터 시작합니다. 박금영 씨는 백암면 가창리에서 출생한 토박이 농사꾼으로 천구백육십 년도에 사망하기 전까지 가창리에서 품앗이 농농사에서 선소리를 주도하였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벌말의 유명수 씨, 가창리의 이현정 씨, 김옥식 씨 부친 등은 박금영의 뒤를 이은 소리꾼으로 백암농요를 전승하였습니다. 그들의 뒤를 계승한 소리꾼이 바로 박상옥 명창과 최호영 씨입니다. 두 사람은 가창리 출생으로 동갑내기 절친입니다. 박상옥 명창이 상경한 이후부터는 최호영 씨가 백암농요를 전담하고 있습니다. 박상옥 명창은 서울 휘모리 작가 인간문화재로 활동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백암농요의 전수에 힘을 기울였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박상옥 명창의 주도로 백암농요 보존회가 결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도부터 가창리에 거주하는 최호영 씨가 백암농요를 전수하였습니다. 사실 최호영 씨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박상옥 명창과 함께 백암농요를 이끌어온 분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부터는 가창리의 김덕환 씨가 최호영 씨의 지도를 받으며 백암농요를 전수하고 있습니다. 백암농요 보존회를 결성하고 전수활동을 펼쳐온 박상옥 명창의 못지는 소리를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백암농요 자료 녹음 중입니다. 좌우편 군방임네. 어, 여기 뭐 번에 뭐가 우구태게 자라서니 이 뭐를 겨루다가 아래 온눈에 심어놔 봅시다. 예! 겨루세 겨루세 임모 바늘 겨루세. 신롱씨의 포를 받아 농사 한철 지어보세.
다음으로 백암농요의 구성과 사설, 그리고 음악적 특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아, 현재 민속공연마당에서 구현되고 있는 백암농요의 소리 구성은 모찌기, 모내기, 김매기 등 세 마당으로 되어 있으며, 김매기는 애벌매기, 이듬매기, 세벌매기로 구분됩니다. 전체 마당에서 논에 들어가기 전에 일꾼을 이끄는 두레패 농악단의 풍장놀이로 시작되며 세벌 김매기 이후 퇴장하면서 뒤풀이로 마감됩니다. 중간에 용두레질과 썰레질, 가래질의 노동 형태가 소리 없이 형상으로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양수기나 트랙터 같은 농기계의 개발로 소멸된 노동 형상이지만 현장감을 나타내기 위한 목적으로 구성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동안 백암 지역의 용두레질 소리, 썰레질 소리, 가래질 소리의 존재 여부조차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경기도 권역의 다른 지역에서도 두레질 소리, 썰레질 소리, 가래질 소리는 거의 소멸되어 쉽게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본 강사가 이끌고 있는 백암농요 현장 조사단에 의해 금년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백암 지역의 가래질 소리가 구현되었다는 증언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칠일 백암 토박이인 홍정욱, 최호영 씨의 기억을 바탕으로 가래질 소리를 복원하여 시연한 바 있습니다. 최호영 씨가 장치꾼으로 매기고 마루줄을 잡은 이원순 씨, 바탕줄을 잡은 이기훈 씨, 삽질 정희석, 김덕환 씨 등이 받는 소리를 재현하였습니다. 잠시 백암지역 가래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에혀라 가래요.
에혀라 가래요.
우선 풍조대를 맞춰
에혀라 가래요.
농사 한 철을 지어보세.
에혀라 가래요.
이 가래는 웬 가래인가.
에혀라
백암농요에서 못 지는 소리는 겨루새 소리라고도 하는데 받는 소리가 겨루새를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못 지는 소리는 경북 지역이나 경기도 북부 권역에서 채록된 바 있지만 경기 남부 지역에서는 전혀 채록되지 않았던 농요입니다. 따라서 일부 연구자들은 백암농요에서 겨루새 소리는 잘못 구성된 것이 아닌가 하는 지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잠시 백암농요 못 지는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했는데 돈을 벌어 농사 한 철을 지어보세.
겨루세 겨루세 이모 바늘 겨루세.
높은 데는 밭을 걸고 얕은 데는 논을 풀어.
겨루세 겨루세 이모 바늘 겨루세.
다음으로 모신기 소리, 보통 모내기 소리라고도 부르는데 받는 소리에 오화 여기도 하나가 반복되기 때문에 오화 소리라고도 지칭하고 있습니다. 잠시 백암농요 모내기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랬군요. 예! 아, 여기 아래 운론에다가 뭐를 잔뜩 결어다 놨으니 삼백칠로 심어놔 봅시다. 여기도 하나, 좋다. 저기도 또 하나.
여기도 하나 저 저기도 또 하나.
무슨 풍조 때를 맞춰 농사 한 철을 지어보세.
여기도 하나 저 저기도 또 하나.
백암 지역에서 논매기 소리는 찍었네, 어하, 오호야, 에헤야, 고렇네, 뽑았네야, 상사디야 소리 등 여섯 가지 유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뽑아내야 소리는 백암 지역에서만 채록된 농요로 이색적인 자료입니다. 잠시 백암농요 논매기 소리를 모두 들어보겠습니다. 논매기 소리는 김매기 소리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들었군님네. 아, 모시는 자가 한 도일에 됐으니 애벌을 한번 매봅시다. 오, 히, 에, 야. 오, 히, 에, 찍었네.
아, 영상에서 보듯이 백암 지역에서는 애벌 맬 때 호미로 풀을 뽑으면서 찍어내야 소리를 합니다. 어하 소리는 주로 애벌 맬 때 부르는 김매기 소리입니다. 모를 심고 처음으로 논을 매는 까닭에 노동의 속도가 느리고 논 매는 소리도 이에 맞춰 느린 곡조로 부릅니다. 매기는 소리에 사설이 없이 어하, 워하를 반복하게 됩니다. 어하 다음에 어울러 가세가 함께 구현되기도 합니다. 백암면 일부 지역에서는 애벌 맬 때 느린 곡조로 오호야, 에헤야 소리로 바뀌기도 합니다. 고론내 소리는 논을 두 벌 맬 때 손으로 풀을 뽑으면서 부르는 논매기 소리입니다.
두벌매기나 세벌매기는 애벌매기와는 달리 손으로 덩어리진 흙을 뭉개어 골라주면서 잡초를 그 속에 파묻습니다. 백암과 인접한 안성 지역에서도 고론내 소리가 널리 전파했는데 사설은 구연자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후렴구가 헤헤 고론내야 어하 슬슬 둘러라 라고 해서 고론내 다음에 어허 슬슬 굴려라 또는 어하 대이만 슬슬 굴려라가 부연되고 있습니다. 뽑아내어 소리는 백암, 백암 지역에서만 채록된 자료입니다. 논을 세 벌 맬 때 손으로 풀을 뽑으면서 불렀던 논매기 소리입니다. 세 벌 맬 때는 대충 풀을 뽑으면서 빨리 앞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마무리 단계에서는 매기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 모두 빠른 박자로 뽑아내야만 반복합니다. 뽑아내야 소리는 후렴이 오호 오호이 에 뽑아내야로 가창되다가 선소리꾼이 빠른 장단으로 사설 대신 어흠자 뽑아내야로 가창하면서 후렴도 일제히 오흠자 뽑아내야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선소리와 후둔, 후렴 모두 뽑아내야만 반복합니다. 상사대야 소리는 세벌 맬 때 하는 소리로 백암 지역 일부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이 멘자가 한두 이래 됐으니 이듬을 한번 매봅시다. 오, 히, 헤, 헤, 야. 좌우편 두레꾼님네. 아, 이번 마지막으로다가 피사리를 한번 해봅시다. 우와, 오,
아, 소리 질러,
예, 아,
오이
우오,
얼씨구 좋아요. 아, 목청 좋고.
오이, 에, 뻔번네, 오호호이, 헤호야, 호야,
에호이 에호야 호야.
이팔 청춘 소년이다 백발 보고서 웃지 마라.
오이 에호야 호야.
고험차 뽑았네야
오험차 뽑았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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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았네야.
뽑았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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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았네.
백암농요의 음악적 특징을 가창 방식을 비롯하여 박자 구조, 음악, 토리 등의 요소를 바탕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백암농요는 못 주는 소리를 비롯하여 못 씹는 소리와 논매는 소리 모두 매기고 받는 선후창 방식으로 구현합니다. 다만 논매는 소리에서 애벌과 이듬, 그리고 세벌 매기인 피사리의 빠른 소리, 즉 찍었네, 얼카댕이, 고렇네, 뽑았네만 부를 경우는 한마디씩 주고받는 방식으로 노래를 부릅니다. 박자 구조를 살펴보면 못 주는 소리와 못 씹는 소리, 그리고 논매는 소리는 대부분 삼소박, 사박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빠르게 부르는 논매는 소리, 찍었네, 얼카댕이, 고렇네, 뽑았네는 삼소박, 이박자의 구성으로 여타 소리의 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역을 살펴보면 백암농요의 구성 악곡들은 낮은 미에서 미까지의 음역대로 한 옥타브 정도에서 노래가 불립니다. 빠른 소리의 경우는 낮은 미에서 도까지 장 육 도 이내에서 주로 부르고 있습니다. 토리는 상행시에는 미, 라, 도, 레의 무반음 사음 음계이며 하행시에는 레, 도, 라, 솔, 미의 무반음 오음 음계입니다. 음계 구성음 가운데 높은 레는 도의 앞 짧은 꾸밈을 역할을 하며 솔은 라에서 미로 하행할 때 경과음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행에서는 출현하지 않습니다. 또한 소리의 끝은 미 혹은 라로 맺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지닌 민요의 선법은 한반도 동부에서 불리는 민요의 특징인 메나리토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용인시 백암면에서 전승하고 있는 백암농요의 음악적 요소를 분석한 결과 용인시에서 주로 나타나는 토리인 메나리토로 이루어져 있으며 한국 민요에서 보편적으로 나타난 삼소박 사박자의 박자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향토 민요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매기고 받는 선우창의 가창 방식을 지니고 있으며 음역 활용 역시 전문적으로 음악을 학습하지 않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부를 수 있는 장육도에서 한 옥타브 이내의 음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백암농요는 한국 민요의 보편적 특징뿐만 아니라 용인시 향토 민요에서 나타나는 음악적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백암농요 보존회의 활동에 대해 사진 자료를 통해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백암농요의 전수와 활용 방안을 제기하며 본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백암은 용인시 전통민요의 발원지라 할 수 있습니다. 백암 출신으로 박상옥은 서울시 무형문화재 이십일 호인 히모리 작가의 명인으로 최금순 명창은 경기민요의 명인으로 용인시 민속문화재 이 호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용인시 관내에 단국대와 용인대 국악 관련 전공학과가 개설되어 있다는 사실은 매우 좋은 환경입니다. 이러한 여건을 바탕으로 백암농요의 보존과 계승을 위해 다양한 문화 콘텐츠 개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선 백암 백중문화제와 상생 발전하는 프로그램 개발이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백암농요의 교육문화 콘텐츠 개발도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겠죠. 세 번째로 첨단 매체를 이용한 활용 방안입니다. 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는 첨단 과학기기를 이용한 에, 컨텐츠가 활용되고 또한 개발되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백암농요 보존회 만들기 사업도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농촌 지역에 여러 형태의 마을 만들기 사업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백암농요의 산실이라고 할 수 있는 백암면 가창리 마을을 백암농요 마을로 지정하는 것도 좋은 방안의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향기인문학 두 강좌에서는 백암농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백암농요 모심기 체험 프로그램 동영상을 보면서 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